칠월 이십오일 며칠째 흐렸는데 비가 와서 음, 삼, 사일? 오 일 넘게 안 봐준 것 같은데. 어, 벌들이 많이 나와 있네. 안에 더운가 보다. 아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왕대를 달아갖고 왕대가 터져버렸네. 여기 하나 더 달렸고. 이거 변성왕대 구왕이 있었던 건데, 어, 이런, 이쪽에도 왕대 달았고, 왕이 없어졌나? 어, 지난번에 못 봤는데. 어허, 왕이 나왔다는 얘긴데. 그러면 다 또, 하, 얘가 세력이 좀 셌었지. 분봉 나가버렸다는 얘기네. 아, 참. 빈집에서 속아 나갔네. 신왕이 만약에 있으면, 어, 아, 좀 약하더라. 어, 지난번에 넣어주실 때 못 봤는데 나왔으면은 벌써 열흘이 넘었다는 얘기인데. 왕을 찾아라. 결국은 도망가 버린 것 같으네. 이게 분봉열이 생겼던 구왕 일 번이었었는데 분봉열 죽여준다고 알판 다 빼버리고 또 다 새소비 넣어주고 그랬는데, 빈소비 넣어주고 그랬는데 그래도 도망을 갔네. 한번 분봉열이 붙으니까 아, 잡을 길이 없었구만.